오늘도.
맞아요.
<laughs> 자, GX잖아요. GX니까 얘가 GX 바로 그릴게요. 점근선부터 표시를 해주면은 1, 1부터 바로 표시할게요. 예, 1 표시하시고, 예, Y절편 1이죠. 그리고 이제 X절편이 얘가 5인데 이거 좀 제대로 그려야겠다. 이게 5 그리고 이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점근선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러면은 한번 3을 넣어볼까요? 3을 넣어보면은 2 되네요.
네.
그쵸? 예, 3을 넣으면 2 되는 거고 4 넣으면 뭔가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리고 5는 넣으면 안 되는 값이고, 예, 5는 넣으면 안 되는 값이고, 4 넣으면은 진짜 최악 아니에요?
그쵸. 5는 네.
그쵸? 네, 최악이죠?
4는 뭐.
예, 이거 이렇게 가는 거.
네.
지금 3 넣었어요. 내가 계산 실수한 거 아니죠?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니까 1 되는 거니까 이게 맞죠?
그렇네요. 네.
예.
네.
그리고 이번에는 또 뭐 넣는 게 좋을까? 2? 2 넣으면은 느낌이 없네요.
2, 네.
자, 다시요.
네.
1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1, 1.
예.
네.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2니까 2분의 1, 2분의 3.
네. 2, 2니까 1, 1. 그래, 네, 그 2분의 3?
예, 그쵸?
아, 2분의 3 맞네요.
예, 2분의 3 맞죠? 예, 2분의 3이에요. 1일 때 그러니까 2분의 3. 아, 요 정도. 해서 그리고 0까지 넣으면 뭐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얘가 0 넣.
근데 지금 여기 Y좌표 여기를 어떻게 잡은 거예요? 여기 Y좌표, 이게 Y좌표, 이게 얘가 2죠?
예, 여기 0선. 그렇네. 내가 뭐 잘못했나요? 그러면 2니까 예, 여기 2.
맞죠? 여기가 2분의 3.
2분의 3.
아, 그러네요.
그러면 1.5 맞지 않아요? 예, 맞죠.
네.
그러니까 얘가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증가하는데 재밌는 게 x가 5보다 5 이하에서 정의됐으니까 오른쪽 여기 필요 없어요 지금.
네. 그러네요. 네. 네.
예, 요걸로 지금 끝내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네요.
자, 갑시다. 그런데 기분이 안 좋아요 지금. <laughs> 기분이 안 좋은 게, 자, t가 1하고 3일 때거든요.
네.
천천히 또 해보면 돼요. 어려워요. 1하고 3일 때니까 얘가 지금 t에다가 1을 넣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
1을 넣게 되면은 1을 넣으면 얘가 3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항상 지금 뭐냐면 6이 최소값이 된다는 거거든요.
1, 3. 네.
다시요. 다시. 다시. 빨간색으로 잘 따라오세요.
네.
합성함수 어려워요.
네.
여기 보면 내가 아까 1 표시해놨어요. 1 표시해놨으니까 1부터 3까지가 얘가 2분의 3부터 2까지를 지금 따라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네요. 네.
그러면 지금 건우가 다시 그리면은 뭘 다시 그리냐면 F 합성 G를 그릴 건데 걔가 1부터 3까지는 1부터 3 사이에서는 지금 최소값이 계속 뭐가 돼야 되냐면은 6이 유지가 돼야 돼요.
네. 3. 네. 6. 네.
그렇죠?
네.
6이 유지가 돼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얘가 F, 그러면 다시요. 이거는 합성함수 그래프니까 얘가 6이 이렇게 그려질 것 같아요.
네.
1부터 3까지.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사실 F거든요.
네.
F가 1하고 3 사이에서 항상 최소값이 6이 되려면 이런 느낌 어떨까요? 1하고 3 사이에서 항상 최소값이 6이 된다는 건 여기 어딘가에서 얘가
3.
가능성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보면은 뭐냐면 이렇게 바짝 붙어서 여기가 6일 경우. 어렵다. 이러면은 1하고 3 사이에서 최소값이 6이에요.
그러네요.
괜찮아요? 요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또 뭐냐면 그렇죠.
그냥 가운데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것도 돼요. 이 어려운 문제니까 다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자, 이것도 지금 건우 말대로 찍고 올라가는 것도 괜찮은 거예요. 그렇죠? 아니면은 얘가 또 있어요. 얘가 이번엔 이렇게도 돼요.
아, 이게
예, 뭔 말인지 알겠죠? 모르겠어요. 아직 모르겠어요. 다시 갑시다. 그러면 이번에는 뭐를 대입할 거냐면은 이번엔 딴 색깔로 2를 대입해 볼게요.
2를 대입해봐야죠.
2를 대입해서 얘가 x가 4보다 작다.
저,
그러면은 2부터 4 범위를 따라가겠다는 거거든요.
네.
2부터 4 범위를 따라갈 때는 그러면은 잠깐만요. 잠깐만.
2분의 3에서
근데 이거 실수했다. 그러니까 이게 2분의 3부터 2라고 하는 게 맞아요.
아, 그치, 얘를 이렇게 하는 거니까.
Fx 입장이니까, 그쵸?
그렇죠.
얘는 이거 입장이니까, 그쵸? 나 뭔 말인지 알겠죠? 얘는 지금 fx 입장을 그리는 거니까 얘를 넣은 다음에 다시 하겠다는 거니까, 그쵸?
그쵸. 네.
예, 다 이해가 되죠, 그쵸? 그럼 이 값인 것도 뭔가 디테일하게 값을 구할 필요는 없어요.
네.
2분의 3하고 요 2 사이에서 여기 어떤 그 2를 넣었을 때 그 값이 나올 거니까 다 이해가 되는 거죠, 지금.
그쵸. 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자, 완전 한 시간 하면 넉다운 되겠다. 다시요, 다시 됐죠?
네.
예, 그럼 여기가 여긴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서도 지금 최소값이 계속 6이 유지가 돼야 되는 거니까 여기 그 확대시키면 여기 이 첫 번째 그림 있잖아요.
네. 네.
요 첫 번째 그림은 안 돼요, 지금. 왜 그런지 알겠어요? 아, 얘가 되네요. 얘가 오히려 되고 얘가 되고 얘가 안 되네요.
얘 되는 거잖아요. 그쵸? 얘가 안 되는 거잖아요. 세 개 안 되죠.
그죠? 예, 얘가 안 되는 거고 얘가 지금 여기에 딱 걸려 있으면은 얘는 될 것 같아요.
얘 되잖아요. 빨간색은 되잖아요.
그렇죠. 빨간색은 만약에 진짜 가운데에 요 사이에 딱 걸려 있으면, 그죠? 예, 딱 걸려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또 갑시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개념적이지만 뭐냐면은 3이 안 된다 그랬잖아요.
네.
3이 안 된다 그랬으니까 그냥 진짜 이렇게 할게요. 2.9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해하기 위해서 2.9가 되면은 얘가 그러면은 2.9부터 뭐냐면은
5.
5.9까지네요. 그래서 얘가 안 된다고 아마 하는 거겠죠. 그렇죠? 네, 5.9까지.
네.
5.9까지면은 지금 x가 2.9부터 네, 그렇죠?
2.3 거의 3 될
5.9니까 이미 얘는 무한대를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넘는데요? 네. 그래, 무한대 네.
그렇죠? 얘는 사실 무한대를 얘기하는 거니까 아, 얘 알겠다 이제.
네. 네.
이 이후에서도 있잖아요.
네.
이 이후에서도 계속 뭘 가져야 된다는 거죠. 이 이후에서도
계속 6.
그 6을 최소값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죠?
네. 갖고 있어야 된다.
네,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네.
가져가야 되면은 그러면은
그러면 이거 보라색이 맞겠네요. 이렇게 슉.
이런 식으로 나머지 이후에도 쭉 이렇게 가야 되는 거니까.
네.
<laughs> 됐다. 예.
x-2제곱 플러스 6이에요.
그러네요. 네. 보라색이 맞는 거잖아요.
아직 안 끝났는데 일단 이것만 하면 거의 끝난 거예요, 사실.
네. 네.
네, 됐죠, 그쵸?
네.
그러면 다시 앞에 것도 다시 다 확인해야 돼요.
네.
다시 갈게요. 얘가 t 플러스 2거든요.
네.
T 플러스 2니까 그러면은 얘는 1보다 작은 범위, 예를 들어서 뭐라고 하냐면은 마이너스 1보다 아, 0, 0도 해볼까요?
0. 아, 마이너스 1. 네.
0, 0을 해주면은 0하고, 그러니까 0을 만약에 0이 되면은 2가 됐다가 그리고 뭐가 되는 거죠? 5가 되겠네요. 아, 4가 되겠다.
그러네요.
4.
4.
예, 예.
네.
그쵸, 그쵸, 그쵸. 이거를 다시 넣어달라고 하는 거니까.
네.
그러면은 결국에는 오른쪽으로 옮겨 가야지 뭐가 나온다는 거죠, 지금. 옮겨 가야지 최소가 나와준다는 그런 의미가 지금 형성이 되거든요.
소. 네. 네. 네.
이해가 되나요, 지금? 그렇죠? 그러면은 끝났어요. 그냥 확인한 거에 불과해요.
네.
이거 맞다고요.
네.
그렇죠? 이거 맞으니까 그러면 얘가 뭐가 되면 되냐면 그 뭐냐, 마이너스 1하고 그 7에서 마이너스 1 넣어야 되는 거죠. 네, 정신이 혼미해진다. gx니까 gx에다 마이너스 1 넣어야 되는 거죠.
네.
마이너스 1 넣어서 계산할게요. 마이너스 1 넣으면은 지금 마이너스 6 되는 거니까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1. 1.
1이에요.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6이니까 플러스 3분의 1. 아니, 3분의 4.
네, 플러스 3분의 네, 3분의 4.
예, 그러니까 3분의 f 3분의 4가 뭐가 되는 거예요, 지금?
3분의 4. 7.
예, 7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F 3분의 4가 그러니까 여기다가 3분의 4를 넣으면은
네, 몇이 나오지? 3분의 1가 아,
3분의 4를 넣으면
3분의 1.
7이. 아, 근데 이거 맞아요? 잠깐만요. 내가 한 번만 더 보시면 뭐 찝찝한데?
네.
아니, 지금 2.9에서 2.9를 넣었을 때 얘가 3 직전이잖아요. 그렇죠?
네.
여기 이후부터 지금 무한대까지 계속 2가 돼야 되는 거니까, 아, 얘가 돼야 되는 건데, 근데 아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걸리고, 아, 2.3, 아, 맞네요. 맞네요. <laughs> 맞아요.
맞죠, 맞죠, 맞죠.
맞아요. 확인되네요. 그렇죠?
네.
3분의 4를 넣으면은
3분의 3 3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3분의 2니까 9분의 4 a 더하기 6이 되는 거네요.
9분의 4. A, 9분의 4 A. 네.
그렇죠?
9분의 4A가 그러면 1이어야겠네요.
9분의 4a가 1이니까 a는 4분의 9.
4분의 9예요.
오케이. 다 a가 4분의 9네요. 근데 거기다가 뭐 넣는 거냐면 지금 5를 넣는 거죠.
A가 4분의 9네요. 뭐 넣기로 했죠?
F에다 5 넣는 거예요, 지금.
아, 그러네요.
네, 5를 넣는 거거든요. 자, 5 넣으러 가면은 얘가 지금
3, 9.
9 더하기 6이 되는 거죠.
네. 4분의 81 더하기 6이네요.
4분의 81 더하기 6이면 답이 아닌데. 아, 역시 뭐가 이상하다 싶었는데.
아,
아, 잠깐만요. 아, 이거 지금 해석은 맞는데? x-2에다가 제곱에다가 더하기 6까지 된 거는 여기 최소값 되는 거 아무리 봐도 이건 맞아요. 그렇죠?
네, 플러스 무조건 맞아요.
이거는 무조건 맞으니까 여기서 잠깐만, 여기서 한 번 더 실수한 건가 지금? 마이너스, 아,
왜요?
인간적이네요. 아, 힘들다 했었잖아요. 마이너스 1이잖아요.
네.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다 대입해야죠.
아.
<laughs> 그러니까 f에 뭐가 되는 거냐면 G 1이 되겠네요.
네.
아, 1을 대입했을 때가 그러면 1은 그냥 대입해도 되는 거죠. 1 여기 있으니까.
네.
아, G1을 대입하면은 뭐야, 아까 2분의 3이었던 것 같아요.
2분의 3이었네요.
예, 2분의, 그러니까 F의 2분의 3이 다시 지울게요.
네.
예, 끝까지 마무리 지어서 올릴게요.
네. 네.
F의 2분의 3이니까 여기다가 2분의 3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2분의 4가 되는 거겠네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그러면은 4분의 A가 지금 뭐냐면 1이 되는 거네요.
마이너스 2분의 1. 네.
그럼 A는 아, 됐어요, 됐어요.
아, 네.
4분의 A가 1이 된 거야.
네.
A가 4라고 깔끔하게 나오게 되네요.
네. 네.
그럼 5를 대입하면은 얘가
36.
9, 36. 예, 그렇죠?
6 더하기 6은 12. 네.
42가 되겠네요.
네.
예, 답이 기억이 안 나는데 다시 확인해 봐야겠네요. 예.
네.